안녕하세요. 말레트 스튜디오입니다. 지금 도쿄에 출장을 왔어요. 가볼 만한 곳 그리고 소개할 만한 곳 짧은 영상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. 재미있게 봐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
디올 오모테산도, 오모테산도에 있는 디올 매장입니다. 우선 전체적으로 흰색을 기조로 한 건물입니다. 특징적인 점은 디올 주얼리의 모티브가 별이라고 하는데 이 건물 옥상에 별 조형물이 있습니다. 또 유리로 된 외벽 안쪽에 주름진 옷감처럼 반투명의 파티션 또는 블라인드가 있는데 이것은 디올의 drape 스커트를 모티브로 한 것이라고 합니다. Drape는 천 등을 느슨하게 걸친다는 뜻인데 스커트의 경우 천이 겹쳐지는 스타일이나 흘러내리는 듯한 주름들이 있는 스타일을 말합니다. 세지마 가즈요와 니시자와 류에의 건축가 유닛인 사나가 설계했습니다.